네, 안녕하십니까. 이래션입니다. 반갑습니다. 단간론파 블로우백 시작해보도록 하죠. 이번엔 좀 오래 하고 싶어. 한 두 시간 정도? 지금까지 좀 쉬었으니까. 시험기간이라 쉬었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을 <clears throat> 또 할 수 있게 되었나? 그럴걸? 자유행동. 자유행동을 많이 주는데 은근? 이번엔 또 누구를 공략해볼까? <laughs> 아주 좋아. 누구를 공략할까? <clears throat> 아, 아. 근데 항상 어? 안녕 요조라. <laughs> 마지막 하나 남았나? 이미 대상과의 자유행동은 모두 클리어했습니다. 해당 대상과는 선물을 통해 호감도만 쌓을 수 있습니다. 어, 근데 아, 아. 아, 죄송합니다. 마이크 테스트 했는데 이거 요조라 이거 그러면 칸을 왜 저렇게 해놨지? 뭔가 또 있나? 요조라는 일단 패스하고 마이 가보죠. 마이. 아, 이색 하나는 얘도 하고 싶긴 한데 얘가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요조라와 함께 투톱이거든요? 엄청나. 호날두와 메시와? <laughs> 메시야 진짜. 그런데 커뮤니케이션이 없어서 이색 하나 생략을 하고 우리 사망 flag를 가득 세우는 마이 마이 찾아서 한번 가봅시다. 아, 제가 지금 입술 쪽에 그 하얀색 있잖아요. 헐었다고 해야 되나? 그거 났거든요? 하얀색으로 되는 거 있잖아. 그 만지면 그 스칠 때마다 쓰라린 거 입술 헐었다고 하는 거 같은데 난 그러는데 그게 걸려가지고 지금 하나 나서 그래서 말할 때 좀 주춤거릴 때가 있어요. 그때는 제가 그 쓰라림에 피격을 당해서 현자 타임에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갑자기 말이 중간에 끊기거나 해도 당황하지 말고. 여기는 아무도 없나봐. 여기는 어차피 챕터 투 이후로는 사용하지 않을 것 같은데 저 운동기구 보니까 다른 작품 운동선수에 생각나네. 초고속 운동선수인가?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너 생략. 마이가 어딨지? 이 토라에는 토시로랑 한 세트라서 쟤네가 일 등 했잖아. 그리고 예상했던 대로. 아, 예상을 빗나가지가 않아. 이 정도면 예상을 그만해야 될 정도야? 이 비반. 아! <laughs> 하사미 오늘은 이혜연의 그 팔색조 같은 매력으로 시마가미를 홀린 거지. 대단하구만. 룰루룰루. 아니 대체 어딨지? 마이야? 마이야? 설마 화장실에 있니? 이 층엔 없는 것 같은데. 마이야? 그 마이? 어딨니 얘? 복장만 봐서는 아예 타토 여기서 농사 짓고 있어? 저 체육관 안을 전부 다 일굴 때까지 그는 멈추지 않습니다. 그의 농사꾼 정신이 결코 멈추게 하지 않죠. 프로페셔널하기 때문에 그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마이가 의외로 가까운 데 있었나? 교실 같은 데 있었나와? 말하자마자 바로 찾는 클래스. 역시나야. 하, 대단하구만. 저기 마이 안녕? 그래, 마이와 함께 시간을 보낸다. 선물 줄 게 있었나? 엄청 기뻐하네. 저, 아, 저 플라톤 같은 녀석. 계속 하늘을 가리키고 있지. 마이와 시간을 함께 보냈다. 마이와 조금 친해진 것 같다. 선물을 주시겠습니까? 어떻게 친해졌는지는 생략한다. 얘는 또 이제 학구열을 자극할 만한 무언가가 필요해. 슈퍼맨 포스터는 좀 그럴 것 같고, 아, 슈퍼맨을 얘가 조사하고 싶다고 하지 않을까? <laughs> 아니, 어떻게 저렇게 빠르고 눈깔에서 빔이 나올 수가 있죠? 정말 대단해요. 어떻게 저렇게 수치심 없이 타이즈 위에 팬, 팬티를 입을 수 있는 겁니까? 연구해보고 싶어요 할 수도 있으니까.
메모장 줘보도록 하죠. 좋았어! 성공이다! 호감도 플러스 이 상승. 오케이! 좋았어. 네가 플라톤이라면 나 아리스토텔레스가 되겠어. 어? 마이, 뭐 읽고 있는 거야? 가장 인기 있는 과학 분야? 어? 자, 잠깐만! 그거 원서잖아! 그런 거 되게 어려울 텐데? 대학원 다니는 사람이나 듣는 거 아니야? 하, 대학원 클래스를 뛰어넘었어. 마이가 이미 신계에 진입했네. 이런 책이 재밌어서 영어 공부를 한 달 정도 하고 읽었대. 아니, 한 달 만에 영어, <laughs> 영어 원, 원서 논문을 읽을 수 있을 정도로 독파를 했다고? 외국어를 한 달 만에? 어, <laughs> 그거 알아? 토익이 바뀌었대. 유리노 마이라는 녀석이 한 달 만에 외국어를 떼가지고 난이도 조정에 들어갔다는데? 어머, 정말이야? 더 어려워진다고? 그 자식 잡아서 족쳐야겠는걸? 바깥에 혼자 돌아다니지 마. 나랑 같이 다녀야겠네. 잠깐 나란 놈에 대해 생각해봤어. 상상 이상으로 비참해지더라. 마이 생각에 와타나베는 네, 나는 주위를 밝게 해주는 희망적인 존재니까 그런 사람은 그렇게 풀 죽으면 안 된대. 고마워. 너의 그 가녀린 팔을 끌어안고 싶구나. 그렇게까지 말해주다니. 지금부터 주기적 관찰이 필요한 시험을 하러 가봐야 될 것 같대. 마이가 근데 은근히 이 커뮤니케이션 할 때 보면은 그냥 얘기만 하고 내빼는 것 같다? 나 어장관리 당하는 거야? 어, 어. 어라? 아니야. 에이, 설마. 에이, 마이는 그런 애 아니야. 마이는 실험에 관해서는 역시나 철두철미하구나. 나한테 희망이라고 막 얘기해준 것도 고맙고. 전자학생 수첩에 유리노 마이의 정보가 추가되었습니다. 그러하다. 이랬는데 마이 죽으면 나 진짜 짜... <laughs> 하, 끝났네. 오전에 이 인 삼각 경기는 끝이 났다. 오후 경기까지 시간이 꽤 남았는데 커뮤니케이션을 하면서 공략을 해야겠다. 여자애와 얘기나 나눠야겠다. 어? 누님! 누님? 안녕 누님? 저는 열심히 누님! 저를 지켜봐주세요. 학교 생활하면서 청춘을 불태우겠습니다. 열심히 여자애들과 사이좋게 지내겠어요. 누님은 옆에서 함께 지켜봐주세요. 모르는 척하면서요. 창고. 지금 이미 두 명의 여자애를 함락시키고 있습니다. 누님이 가장 친하게 지내는 마이도요?
누나 친구와 소중한 시간을 나누고 있어요. 저 유카리도 공략 대상이긴 한데 유카리는 뭔가 있을 것 같아서 불안하다. 난 마이를 찾아야 돼. 마이 지금 커뮤니케이션 종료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번에 커뮤니케이션 좀 많네. 다음 챕터도 이 정도 나오면은 금방금방 한 네 명까지는 공략하겠는데? 한 챕터에 거의 두 명 빌로 공략을 하는 거니까. 마이는 어디 있는 거야? 이번엔 위층에 좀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역구. 보통 들어가면 잘 보이는 곳에 있어. 유저가 안 보이게 하진 않아. 요런데 좀 오래 있을 법한데. 타토 여기서 그거 입고 있네. 조선시대 농사기법. 어... 요조라. 이미 너, 이미 요조라는 공략 완료했어. 요조라 안에 있던 사악한 마음을 내가 봉인을 시켰지. 뭔 개소리야. 이 층에 없나 보다. 에, 헛짚었네. 여기 없어. 아까 찾아봤으니까. 마이는 의외로 이 근처에 있는 것 같아. 가까운데. 좀 보건실엔 아무도 안 오네? 애들이 너무 건강해 스타일이라니까? 너무 씩씩해 애들이. 가, 이거 돌려볼까? 오십삼 개. 세 개나 돌려보자. 세 개만. 청바지? 연필? 비애소설? 에? 이거 여자애들은 전부 다 비애소설 좋아하나? 카나는 좀 제쳐두자. 솔직히 이색 하나가 가장 끌리긴 하는데 커뮤니케이션이 없다는 게 좀 큰 단점으로 작용하네. 커뮤니케이션을 보고 싶어서. 유카리는 여기 거의 지방령이야. 맨날 저, 저 근처 교실에 있어. 마이야? 여기 있니? 타토랑 아사가미 여기, 아, 아사요로 여기 있고. 타토가 아니구나. 토시로. 저 꿀단지 지키고 있네. 저거 사실 꿀단지가 아니라 단단지라던데. 없고.
여기는 얘가 지키고 있네. <laughs> 아무도 엿보지 못해. 어, 이- 여기 있구나. 이 정도면은 화장실에 있는 것 같다? 아니, 드디어 피한 거야? 도망쳤어? 코야스나가. 여장이었, 여자였다면 공략 대상에 들어갔겠지만 너의 충격적 진실이 밝혀진 뒤로는 미안하지만 공략 대상에서 제외되었어. 어이, 마이가 어디 갔지? 안 들른 데가 있어. 거길 찾아야 돼. 마이 찾는데 시간 다 가겠네. 여기 아니고 여기 가봤고, 밑에 쪽에 여기 가봤나? 이색 하나. 저기는 가봤고, 보건실. 이거 매점. 매점 가봤고. 아, 이거 진짜 화장실에 있나? 위층에 있나봐? 아니면 진짜로? 아니, 여기 있나? 여기 안쪽에? 너무 구석진, 구석진 데에 숨어있는 거 아니야? 아무도 없네. 하긴 뭐 여기 있으면은 말이 안 되니까. 근데 진짜 이거 고쳐야 돼. 공포게임 같은 거에 물, 이거. 아, 여기 있잖아! 아니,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한 곳인데 여기 있었어? 그런 살신정인, 아, 살신 성인 정신 아주 좋아. 너의 뒤에서 후광이 비친다. 어떡하지? 마이와 함께 시간을 보낼까? 그래. 마이, 널 오늘 지상으로 떨어뜨려주마. 타락 타임이다. 마이와 조금 친해진 것 같다. 선물해준다. 마이가 좋아할 만한 게 없는데? 청바지. 이거는 아무리 봐도 희삼이잖아. 안경 닦기. 이거는 우리 누님 거. 영화 디브이디. 흠. 장기 세트. 달력. 장기 세트도 괜찮을 것 같은데 비의 소설 줘볼까? 여기. 아, 이거 생략해야 되겠다. 호감도가 안 올랐으면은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식당으로 가긴 개뿔. 마이랑 다시 만나 임마! 됐어. 마이가 어디 있는지는 이미 다 알고 있지. 뭔가 이전에 마이랑 만났는데 털린 기억이나. 마이는 비의 소설을 안 좋아하네? 얜 진짜 아무것도 관심이 없나봐. 아, 의외로 이런 쪽에 하나도 관심이 없나 본데? 반응이 없어. 얘 엔터테인, 엔터테인먼트 쪽인 거는 아예 주면 안 되겠는데? 마이한테 대화 걸기 전에 저장 좀 하고 그 다음에 가야겠다. 아, 아니 아니. 저장. 장기 세트 줄까? 머리 쓰는 거 좋아할 것 같은데. 여기. 아! 뭐야! 아, 미치겠네 진짜. 호감도 작업이 이렇게 힘들 줄이야. 이거 뽑아야 되나? 마이는 뭘 좋아하지? 종잡을 수가 없네. 탐구가 되는 걸 좋아할 것 같은데 내가 지금 탐구가 되는 게 없어. 이상하네. 차라리 모형 표창을 줘볼까? 표창 좋아하니? 아니야. 미치겠네. 이거 다시 뽑아야 되겠는데? 안 되겠다. 마이 공략을 못해가지고 지금 아이템 뽑으러 가게 생겼네. 아, 이거 참 난감해졌는데? 여기까지 와가지고 다 돌아가야 돼 다시? 마이 이거 하, 마이 하필 마이가 이런 스타일이라서 하, 진짜 어떻게 이렇게 되냐? 매점으로 갑시다. 어떻게 이렇게 되지? 메달 세 개. 큐브. 아! 실뭉치. 큐브 딱 좋다. 큐브. 큐브 되겠지? 큐브 진짜 딱인데? 이게 딱 마지막이다. 마이한테 이걸 주면은 마이 호감도 작업이 끝나고, 그리고 이제 다른 것들은 다 먹힐 것 같으니까 나머지 공략할 애들한테 큐브로 가봅시다. 근데 이 큐브가 그거 아니야? 영화 큐브 아니야? <laughs> 선물해준다.
너를 위해 뽑아왔어, 큐브야! 오케이! 좋았어! 호감도 플러스 이 상승! 저기 궁금한 게 있는데, 그 저번에 실험에 몰두하는 이유가 인류한테 봉사한다는 마음에서라고 했잖아. 그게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서 말이야. 어렸을 때부터 생각했던 거야? 마이가 존경하는 과학자가 있단 말이래. 그 과학자가 누군데? 마이클 패러데이라는 과학자래. 패러데이? 자신의 재능이 모두 신께서 인류에게 봉사를 하라는 뜻으로 준 거라는 걸 모토로 삼고 열심히 실험을 하셔서 후대에 엄청난 발견들에 엄청 발, 많은 발견을 영향을 주었대. 약간 광신도 같은 느낌이냐? 전기의 발명은 한참 멀어졌을 거래. 아, 그래? 인성만 훌륭한 게 아니라 지성도 훌륭한 사람이었구나. 패러데이를 존경하고. 그렇구만. 대단한 생각을 가지고 있네, 마이는. 그에 비해 나란 녀석은 진짜, 내 자신이 비참해진다. 마이는 겉으로는 어려 보이지만 속은 우리들 중 누구보다도 어른스럽지 않을까? 나와 같은 또래가 저런 생각을 하고 살아가다니 나도 이곳에서 탈출을 위해 함께 노력해야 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더욱더 커져갔다. 마이, 네가 날 너의 방에 부르는 걸 기다리고 있겠어. 마이 작업이 아직 안 끝났네? 오전에 이 인 삼각에 오후에는 배드민턴. 오전 경기는 몰라도 오후 경기까지 하고 나니까 역시 온몸이 피로감을 호소하기 시작했다. 피로해! <laughs> 배드민턴은 깔끔하게 생략. 아, 그렇게 많이 뛰어다녀야 되는 운동이었을 줄이야. 엄청 힘들어, 배드민턴. 나 중학교 때까지 하고 접었어. <laughs> 산에서 했는데. 덤으로 시간까지 오래 걸려서 이대로라면 저녁을 거르고 잠들어 버릴지도 모르겠다. 그 배드민턴 했을 때 배드민턴을 그냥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했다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한두 번 해, 그러니까 심심한데 할까 했던 그 시절인데 그때가 나의 마지막 리즈 시절이었지. 하, 아무래도 그건 곤란하겠지? 저녁 시간 출석 체크도 있고 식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내일 일정을 버텨내지 못할지도 모르니까 식당으로 가보자. 그래, 식당으로 가서 책자 위에 올라가. 예. 어, 아, 그렇지. 지금은 타카하라가 코인을 지키고 있을 시간이었어. 에, 수고하고 있네. 아, 피곤해. 아, 피곤하긴. <laughs> 어, 토영사. 아, 그래요? 요즘 체육대회도, 체육대회도 있고 하니까 피곤할 것 같아서. 와, 진짜 얘는 살인 오지게 잘하겠다. <laughs> 여기 있으면 거기 살인밖에 쓸 게 없다. 그렇구나. 어, 상극이 들어왔어. 아, 아카츠바키? 너희들 뭐야? 이 타이밍 너무 절묘한데? 나를 왜 둘러싸고 있는 거지? 너희들 사실 나한테 들킨 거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태그하는 척하면서 데이트하려고. 아무도 없는 곳에서 단둘이. 아, 무슨 얘기를 그렇게 재밌게 하고 있냐고? 아니, 내 지금 이야기가 우스워? 으이씨. 출석 체크하기 전에 잠깐 저녁 먹으려고 들렸지. 그런 아카츠바키는? 흠. 대타. 와, 진짜 얘네 둘은 <laughs> 내가 토시로, 슈퍼 토시로 되기 전에 그만하자. 이 테이블 없는 거 아니야? 나 밥 먹어야 되는데? 이제 포기했어, 토시로가. 토시로가 저렇게 얘기는 해도 아마 호랭이를 가장 많이 믿을 거야. 너희들 역시 그래, 그거란 사이? <laughs> 뭔 소리야? 오글거렸다 내가 말하고도. 아니, 그냥 너희들 역시 사이 좋아 보이네 라는 말은 목구멍으로 밀어넣었다. 함부로 말했다간 정말로 한 대 맞을지도 모르겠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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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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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만. 빨리 밥이나 먹자. 밥이나 먹자 얘들아. 아, 그리고 바로 자? 아씨, 살찌겠는데? 예, 교내 방송입니다. 오후 열 시가 되었습니다. 이제 곧 심야 시간이 오니 식당은 심야 식당 빼고 전부 다 금지입니다. 이어서 체육대회 특별 공지방송입니다. 일 위 치나미 대 타, 치나미랑 타토. 와, 얘네 치나미를 그냥 타토가 등에다 메고 뭐 지게처럼 끌고 다녔나 본데? 칠 위 코모리로 대, 아이고, 여기서 뭔가 일어나겠다니까? 얘네 계속 밝혀지잖아. 쟤네 이미 흉기가 뭐 두 개가 되겠어. 코모리료는 개인적인 일로 팀에게 심한 민폐를 끼친 적이 있습니다. 그 코야스나가 미키히코는 집에서 누나들에게 여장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이게 점점 한 단계씩 올라가네. 그러니까 이전에 비밀이 그거잖아. 코모리료가 그, 그러니까 박쥐가 심각한 미스를 저지른 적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개인적인 일로 팀에게 심한 민폐를 끼친 게 그 심각한 미스였고, 그리고 코야스나가는 이제 누나들에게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을 당했습니다 였는데 거기서 이제 더 구체화돼서 누나들에게 여장을 당한 적이 있다는 게 됐지. 좋은 꿈 꾸겠냐? 정말이지 진짜. 오늘도 하루가 끝났다. 아직 몸 상태가 개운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떻게든 버텨낸 건가? 어! 방금 눈 감았는데 아, 몇 초 지나지도 않은 것 같아. 아침에 항상 이러지. 너희들 안녕? 아, 살인 안, 언제 일어나? 잘 잤다. 일찍 잠들어서 그런지 어제에 비해서 컨디션이 좋아. <laughs> 그래도 역시 좀 나른하긴 하지만. 그럼 오늘도 힘내볼까? 우선 식당에 가서 출석 체크부터 하자. 하지만 이제 무언가 일어나겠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다고. 얘들아! 이제 갈등 터져야지. 어? 누님! 아마도요? 오늘은 컨디션이 좋거든요. 간밤에 굴려다녔구나? 어, 좀 그런 것 같긴 해요. 아, 그런 거요? 적어도 오늘은 굴러다니진 않을 것 같아. 미사코는 어땠어? 컨디션 괜찮아? 얘 잠을 못 자? 아직은 괜찮다. 얘 잠 못 자고 있는 것 같은데? 그렇게 말하고선 다시 펼치고 있던 책으로 시선을 내리는 미사코. 좀 피곤해 보이는데 정말 괜찮은 걸까? 아, 끝났다. 아, 이렇게 계속 계속 넘어가는데 점점 쌓이고 쌓이는 거지, 피로가. 아침부터 아, 이어달리기 다섯 바퀴라니 이건 좀 아니지. 점점 몸에 피로가 누적되면서 체력이 감당하지 못한다. 이대로라면 학교 조사도 힘들겠는걸. 이걸 노린 거야? 다음 경기까지 푹 쉬어볼까? <laughs> 야, 그러면은 너 비밀 안 중요해? 어? 다시 수영을 오질나게 하네.
뿌뿌.
진짜 수영장밖에 없어가지고 여기서 맨날 수영만 하고 앉았어? 뭐야, 그럼 이어달리기도 수영 뭐 풀장에서 했어?
야호!
야호. 쟤들 빠르네. 잠수함도 아니고. 너도 엄청난 포탄을 가지고 있구나. 타카라는 마이보다 키도 작으면서 수영 엄청나게 잘한대. 하사미 또 변신. 아, 아. 너 어느 팀? 당연히 우리 팀이지. 나, 나는 잘 모르겠는데? 어? 크! 끝내주는구만. 하지만 <laughs> 이래서 요조라가 죽을 것 같아. <laughs> 이래서 죽을 것 같은데? 불안하게 만드네 점점. 아, 그, 그, 그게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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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여, 옆에 딱 달라붙어 있으면 엄청 신경 쓰이는데요? 아, 유카리가 갑자기 어두워졌어. 그래, 항상 널 보고 있고 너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듣고 있거든. 나의 퍼스트 히로인. 음, 음, 아, 잘 안 들리는데. <laughs> 아, 잘 안 들리는데. 아, 이거 물장구 소리가 너무 세서 그런가? 아야, 거기 토시로. 너무 너 크게 물장구 치는 거 아니야? 너 역시 너 엄청 빠르구나. 네 소리 때문에 주변 소리가 아무것도 안 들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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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글쎄, 아, 나, 나, 난 잘 모르겠는데. 아, 아, 아니야. 두고? <laughs> 갑작스러운 요조라의 스킨십에 깜짝 놀랐네. 그러고 보면 나는 예전부터 누나 이외 여자한텐 면역이 없었지. 그게, 이게 면역이 없, 나 지금 눈 동그래졌잖아. 깜짝 놀라가지고. 현실에서 지금. 와, 이게 면역이 없는 놈의 커뮤니케이션 스킬이야? 야, 그리고 내 왼쪽에 있는 애는 누구야? 저 시마가미야? 머리 색깔이 다른데?